이용섭 더불어민주당 광주시장 예비후보는 오월 이일 광주시의회 기자 브리핑룸에서 일자리 경제시장 이용섭의 십이 대 공약 중 열두 번째인 광주를 먹여 살릴 미래산업 육성 육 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광주를 친환경 스마트카 중심
이용섭 예비후보는 최근 육 년간 광주의 연평균 실질 성장률이 이 점 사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이 점 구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특히 자동차와 전자, 광산업 등 지역 핵심 산업들의 경우 주력 기업의 부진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고 미래 전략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에너지 신산업과 문화 콘텐츠 산업 등도 성과가 미흡한 상태라고 진단했습니다.
미래사회의 나가고 있는 하겠습니다. 부가가치가 높은 전장부품 기술 자동차 산업 생태계를 완성차 산업 사출입니다. 수소에너지 자동차 생산을 위한
이용섭 후보는 광주를 먹여 살릴 미래산업 육성 공약의 첫 번째로 광주를 친환경 스마트카 중심 도시로 만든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광주를 친환경 스마트카 중심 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두 번째 정책은 에너지 신산업을 광주의 미래 핵심 산업으로 육성하여 도시 첨단 산단을 스마트 에너지 산업단지로 완성하고 나주 혁신도시 에너지밸리와 연계해 에너지 신산업 벨트를 조성합니다.
세 번째 공약입니다. 지역 주력 산업인 광산업, 가전산업, 금형산업 등 산업 간 융합과 기술 혁신을 새로운 경쟁력을
세 번째로는 지역 주력 산업인 광산업, 가전산업, 금형산업을 산업 간 융합과 기술혁신을 통해 새로운 경쟁력을 가진 산업으로 변화시킵니다.
이십 년간 축적된 광기술을 전기차, 바이오 헬스가 신시장을
네 번째 비전으로는 바이오 헬스, 문화 콘텐츠, 인공지능, 양자 정보통신 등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를 선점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육성한다는 방안입니다.
가전산업 기반을 활용해서 전기차, 신경 로봇,
다섯 번째로 세계적인 테마파크와 광주만의 문화가 어우러지는 국제문화관광산업을 육성하여 대규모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복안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시장 직송 미래산업전략위원회를 설치해 중장기 산업구조 혁신을 이루고 기업 경영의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한 산업 현장 소통반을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금형 등 신산업의 경쟁력을 산업 성장을 네 번째 공약입니다. 바이오 헬스, 문화 콘텐츠, 인공지능, 양자 정보통신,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를
이용섭 예비후보는 광주 주력산업의 부진과 어려움은 산업 간 융합과 기술혁신, 산업구조 개편이라는 대변혁을 이뤄야 해결할 수 있다며 좋은 일자리 창출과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광주만의 미래 전략 사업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추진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먹거리를 초고령사회에 대비해서 바이오 광주만의 특별한 문화산업을 시장 콘텐츠 산업 대표 도시로.